안녕하세요, sy car tv입니다. 헉 파나메라. 헉어. 와 선팅이 파란색. 선루프도. 근데 왜 말이 없지?
편집 귀찮아서.
알았다. 키읔키읔.
놀리지 마. 자동차도 감정 있어.
헉, 미안. 아이고 감정이 있어요.
경고, 경고.
뭐지?
안녕하세요. C클래스 까브리올레 AMG입니다.
전면부부터 보시죠. 유선형 두 줄 램프가 있고 동그란 그릴에 벤츠 마크와 자크롬이 있네요. 엔진 덮개 오픈. 이제 왼쪽 측면부도 보죠. 램프가 넘어왔네요. 은색 별 모양 휠이 있네요. 문 오픈. 검정색, 빨간색 그리고 각종 버튼과 손잡이가 있네요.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죠. 동그란 램프에 후진등, 깜빡이, 그리고 벤츠마크, AMG 마크 그리고 C43이라고 써있고 번호판에 캐브리올레이라고 써있고 반자등과 배기구 두 개가 있네요. 트렁크 오픈. 공간은 없네요. 이제 오른쪽 측면부도 보죠. 주유구 오픈. 모두 똑같으니 이제 내부를 보죠. 핸들, 계기판, 내비, 콘솔 박스, 컵홀더, 칼럼식 기어봉, 비상등, 라디오, 오디오 등이 있네요. 이제 시트를 보죠. 검정색 시트에 벤츠 마크가 있네요. 2열도 보죠. 검정 빨간 시트에 AMG라고 써있네요. 이제 지붕을 보죠. 소프트탑 닫기 완료. 다시 오픈. 이제 밑면부를 보죠. 2020 MERCEDSBENZ CCLOSS 캐브리올레 AMG라고 써있네요. 감사합니다.
나에게 경고.
뭐야 너한테 뭐 끌려가기라도 하나? 경찰 번호판이 없어 가져갑니다. 아니, 진짜 가져갔네. 킹 놔주지.